선발로 등판해서 팔 이닝 동안에 단 이 피안타 삼진 세 개 무볼넷 무실점, 본인의 포스트 시즌 일 번 타자부터 밀워키 일 회 말 공격 시작됐습니다. 초구부터 이 구는 몸 들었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투 앤 투에서 이제 오 구째를 받는 로렌조 케인, 배트 끝쪽에 걸린 타구는 빠져나갔습니다.
아.
선두 타자 로렌. 일 구는 빠른 볼로 먼저 카운트를,
아.
아, 좋네요.
이 구 역시 빠른 볼.
예. 일입니다.
예. 삼 구 몸쪽에 약간 붙었습니다. 원 앤 투.
어.
옐리치, 자, 볼이 빠졌고 일 루 한 베이스를 이렇게 내주고 맙니다.
아, 예예. 어허.
왼쪽 파 투 앤 투.
어.
그리고 다시 한번 커트.
아.
빗맞은 타구였습니다. 다시 파울입니다. 구 구째를 뿌리는 커쇼입니다. 이 타구는 또 한 번의 주자.
어.
그리고 십구 스윙 삼진.
아, 예. 어.
옐리치가 제법 많은,
어.
자, 변화구의 타이밍을 맞춰봤습니다만 이 루자 케인은 그대로 묶이면서
어. 콜로라도 상대로 홈런 쳤었잖아요.
예, 노볼 투 스트라이크
어우. 어. 아.
투 사 구째.
어.
자, 이렇게 예,
위압감이 있는 거예요.
어.
자, 또 예, 그 스물세 번째 공이 이닝을 끝낼 수 있는 타구, 유격수 땅볼.
하기 때문에 이 페레즈가 이루수로 나왔습니다.
예, 예.
지면은 이러면 이제 경기가 어, 네.
그렇죠. 어. 오오.
아, 맨손으로 맞고 지금 직접 던지는데, 예.
<laughs> 그래서
그렇죠.
마이크 포스타 껐습니다.
이 몸에
네.
예.
근데 사실 그게 아, <laughs>
오오. 한 얘기예요.
원볼 투 스트라이크, 느린 변화구, 높은 볼이었습니다.
어.
힘을 잃은 타구였고요. 시프트 걸려있는 가운데 하는 방식이 예전의 커쇼가 아닌 새로운 커쇼를 좀 받아들일 필요는 있겠고요. 센터 쪽인데요.
어.
중전 안타입니다. 밀러파크에서 커쇼가 일곱 경기에 통산 나왔는데 빗맞았습니다. 이 타구는 저스틴 터너 가볍게 처리하면서 이닝을 어떻게 김선현 좀 보셨어요?
저는 이제 어, 지금 이제 후반기 성적이 계속 달라지는 이 지표를 딱 보시면요. 그렇죠.
아, 예,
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, 본인들도.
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보니까 느낀 겁니다, 이제.
예, 그렇군요.
역시 우드러프를 그냥 써요, 지금.
예, 원 앤 투,
아, 그러니까 원래
투 앤 투. 오, 큰 타구예요.
오.
큰 타구예요. 이 타구가 어디로, 어디로, 어디로?
오.
보고도 믿을 수 없는 장.
이거는 뭐 제 그냥 추측인데요. 아까 이 낮은 커브
번째에 해당하는 투수의 홈런이었고요.
그렇죠. 투수 홈런이라는 거죠. 어허.
자, 그리고 연속해서 안타를
저는
피치
이 옐리치 음.
바깥쪽 일루 원 앤 원, 투 앤 원에서 몸쪽 다시 흔히
어. 아. 어.
칠 구 승부. 느린 변화구, 아하, 이 루 일 루 빠른 볼 일단
어, 높다고 보네요. 아.
아, 네.
느린 변화구 페인과 옐리치, 그리고 이 타구는 빗맞으면서 파울 지역인데 쫓아갑니다.
음.
처리할 수 있습니다.
어, 예, 예. 크네요, 이거.
데이비 프리즈가 파울 지역에서
아, 네.
어, 어, 아.
아, 또 나네요.
아, 볼을 또 빠뜨렸어요. 결정적이네요.
저 정도 공을 빠 어.
밀었습니다. 이 타구를
오, 잡았어요.
아,
와.
잡아냈어요. 데이비 프리즈.
이야, 이건
뭔가 예,
엄청나네요.
잘해줬었는데 오늘 일 차전에 이제 모든 주목이 이제 커쇼한테 쏠.
아, 스쳤어요.
뭐 멀리서 봐도 좀 미트가 이제 흔들리는 모습이 나왔고요.
예, 예.
아, 저게 이제 그랜달 선수가 이제
사말루 페레즈 타석입니다. 오 번 타석 센터 쪽 중견수 벨린저가 잡고 삼 루자 태그업, 케인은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.
아. 어, 이거 또 빠뜨렸어요. 아, 이거 뭐 어 어.
아하, 이게 또 웬일인가요? 다저스의
지금 방법이 없.
사실 빠른 볼 루킹 삼진.
아. 구월에 잘했어요.
예,
구월 평균 자책점이 전체 이 위입니다. 이 점 팔팔
타석의 장 one and two 왼쪽.
어, 예.
어, 지금 있습니다.
아.
자, 이번 공 풀카운트.
아, 좀 됐어요.
아하, 총을 다시 한번 허수.
어.
아하, 또 하나의 안타가 이어집니다. 좌측의 안타, 볼을 흘리고 마는 테일러.
어.
그리고 이게 웬일인가요?
아하.
자, 일단은 삼 루에서 멈춰 초구를 받아칩니다.
어.
좌측의 안타. 삼 루자 홈, 그리고 이 루자까지 두 명의 주자 깨끗하게 불러들이고 있는 도밍고 커쇼.
음.
가을의 악령이 또 한 번 살아나는 느낌을 받고 있는 다저스, 그리고 클레이튼 커쇼 마운드를 이렇게.